봐봐. 음. 음. 이렇게. 그죠? 이런 거잖아. 뭔가 하면 여기 이렇게. 맞아, 안 맞아요? 그렇죠? 만약에 이렇게 뭐 어. 얘는 다르죠? 그러니까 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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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rge F 수 투 빼기 large F 수 원이니까 수 빼기 수가 돼. 그렇지 않아요? 그죠? 얘는 어때? 얘는 얘는? 오케이? 식이 안 그래? 그렇죠? 오케이, 좋아요. 자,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어. 뭔가 하면 뭐 이렇게 첫 번째 문제. 자, 뭔가 하면 이렇게 슝 해서 어떻게 했냐면, 자, 어. 모르는 사람은 더럽게 모르더라고요. 어. 이거에서 오케이? 음, 이거에 대해서 구하라. V를 구하라. 음? 별거 아니고 중요하지. 뭔가 하면 자, 여 사야 사, 사야 지금 사 이건데 그냥 이게 지금 자, 이건 말하자면 이런 그림이야. 이게 뭔가 하면 어, 내 안에 너가 다시 있는 그런 경우야. 무슨 소린가 하면 F 안에 또 F가 있지, 그치? 그죠? 이게 자, 애매하거든. 되게 어려운 거야. 그래서 뭐 해줘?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뭐 숫자니까 뭐 A 놓으세요. 이렇게 음. 이렇게 아, 수. 그러니까 뭔지 모르는 수예요. 그런 거죠. 그럼 뭐가 돼? 그러면 이렇게 이걸 놓고 이렇게 놓을 수 있죠? 다시 안으로 파고들면 어, 너, 내가 또 너 있는 거잖아, 그지? 이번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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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쓴 그대로 봐봐. 이건 저, 저 이건 넓게 본 거야, 그렇지 않니? 근데 어디만 봐요? 여기만, 여기만 이렇게 이렇게 여기만 좁게 보면요, 뭐가 돼? 좁게 보면 이거잖아. A는 integral 영, 사에 오케이? 이건 좁게 본 거지, 그지? 영, 사 얼마다? t 삼 승 빼기 이 티 플러스 a dt가 되는 거야. 이해 가나요? 그쵸? 이런 모양새인 거예요. 그죠? 느낌인 거예요. 이게 넓게 본 거고요. 좁게 본 거지, 그지? 그런 거예요. 그럼 뭐가 돼? 계산하면 얼마다? A는 이렇게 계산하면 어? 계산만 더럽지, 그지? 얼마야? 사분의 일 t 사승 빼기 얼마다?
이거 되겠어? 그럼 뭐 여기 사의 사 그러니까 이거 사의 삼승 얼마야? 육십사. 여기 십육 플러스 사에이가 되잖아, 그지? 그럼 뭐가 돼? 해주면 마 삼 에이는 얼마다? 얼마다? 여기서 뭔가 하면 팔, 오케이? 사십팔 에이는 얼마다? 마 십육이 나오게 돼. 끝. 그러니까 에프엑스 요거 이게 얼마다? 마 십육이 나오는 거예요, 그지? 그러니까 에프이는 이거니까 이렇게 이제 구해진다고 할 수 있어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가, 가는 거지, 그지? 뭐 이번엔 섞여 있는 거 한번 풀어, 섞여 있는 거. 자, 섞여 있는 거 풀어볼게요. 갑니다. 자, 이런 문제 있죠. 이런 문제 뭔가 하면요. There are a question like this. 뭔가 하면요. 이렇게 에프엑스는 섞여 있어요. 자, 이렇게. 음. 뿅. 예? 자, 마찬가지야. 근데 조심할 건 이건 x가 있잖아요, 이제? 이게 이거 이거 요, 요 영, 일 요건 수인데 이거는 이게 저기 수가 아니잖아, 그지? 내 말은 식이니까 일단 빼야지. 빼내야지. 분리해야죠. 분리하면은 음. 오케이? And this is 아까처럼 숫자예요. Call it A. 그 뭐가 돼요? 넓게 보면요. 에프엑스는 어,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a인 거지, 그죠? 그렇죠? 자, 한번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어. 어. 좁게 보면요. A는 뭐다? A는 영, 일에 얼마다? 이거 어려워. 내가 저번에 컨디션 안 좋을 때 해보니까 그게 그게 잘 뭐 안 풀리더라고. 머리를 상태가 좋아야지 이해도 가고 풀려요. 별거 아닌데 상태가 좋아야 돼. 상태 메롱하면 잘 안 풀려요. 오케이, 그렇습니다. 계산할게요. 그거 뭐가 돼요? 해주면 음. 이게 돼요. 뭔가 하면 일 플러스 일이니까 이에이는 a니까 얼마다? a는 마이너스 나오는 거예요. 따라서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얼마다 갑자기 보이죠? 삼 엑스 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일 나오게 에프 마이너스 일은 뭐 계산할 필요 없지, 그지? 그거 할게요. 음. 얼마다? 오케이. 처음 보지 않지만 사실은 몰라요. 헐크를 하면서 이거를 하진 않았거든 사실은, 그지? 그러니까 네, 이건 중요한 거고요. 제가 헐크에다가 그 덧붙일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름 붙일까요? 이거 뭐라고 이름 붙이면 좋겠니? 이건 말하자면 헐크가 아니라 뭐 내 안에 너 있다. 그죠? 뭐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그런 거라고 했어요. 자, 네.
어. 오케이? 뒤를 갈 필요가 없겠어요. 뒤를 가도 어차피 똑같은 내용이라서 강의하면 졸릴 뿐이네요. 하지만 요 프린트는 지금 푸는 게 좋을 거야. 네 말대로 이걸 천천히 푸는 게 거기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는 핵심이 돼요. Don't you agree? Okay? 어, 그러니까 한번 그것도 하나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간단해서 얘기 안 했지만 네, I want to tell you 그런 거지. 음.